2022년 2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유럽의 에너지 대란을 불러왔습니다. 러시아산 천연가스 수입에 의존하던 유럽은 가스 가격이 300% 이상 폭등하는 초비상사태에 직면했습니다. 특히 독일을 비롯한 중부 유럽 국가들은 산업 생산 차질과 겨울철 난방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에너지 문제를 넘어 유럽 경제의 근간을 흔드는 위기로 발전했습니다. 에너지 가격 폭등은 유럽 산업계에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독일의 철강 공장들은 가스 부족으로 가동을 중단했고, 스페인의 유리 제조업체들은 생산 비용 상승으로 문을 닫았습니다. 일반 가정에서는 전기요금이 200% 이상 오르며 생활고가 극심해졌습니다. 유럽 중앙은행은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기준금리를 인상했지만 이는 오히려 경제 위기를 부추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세계적인 곡물 수출국으로 전쟁으로 인해 밀 수출이 중단되자 유럽 전역의 슈퍼마켓에서 빵과 파스타 가격이 40% 이상 치솟았습니다. 프랑스와 이탈리아에서는 밀가루 부족 사태가 발생했고 농업용 비료 가격 상승은 식량 생산 비용을 더욱 증가시켰습니다. 유럽은 에너지와 식량이라는 두 가지 필수 자원의 동시 위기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EU는 에너지 주권 확보를 위해 RePowerEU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2030년까지 재생에너지 비중을 45%로 확대하고 1,000억 유로를 투자해 태양광과 풍력 발전을 가속화합니다. 특히 독일은 히트펌프 50만 대 보급으로 가스 난방 의존도를 줄이고 프랑스는 원자력 발전을 재개했습니다. 또 건물 리모델링과 에너지 효율화 정책으로 수요 자체를 줄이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전쟁이라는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도 유럽은 새로운 에너지 체계 구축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2025년 현재 독일의 재생에너지 비중은 50%를 돌파했고 EU 전체의 러시아 가스 의존도는 10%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식량 분야에서는 수직 농장 기술이 확산되며 자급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위기는 유럽이 더욱 견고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